지금 이게 벚꽃 영상입니다. 저희가 살고 있는 아파트 단지 내에 벚꽃이 이렇게, 어제 비가 많이 와서 좀 많이 떨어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죠? 네, 벚꽃이. 네. 이렇게. 아파트 단지 까마귀도 놀러 왔습니다. <laughs> 네. 오늘 날씨 좋네요. 덥지도 않고 바람도 적절하게 선선하게 불어주고 좋아요. 네. 산책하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네. 땀을 흘려도 시원하게 금방 말라버릴 것도 같고. 네. 네. 바람에 그냥 자연 건조 될 것 같아요. 가까이 가볼까요? 이쁘죠? 네. 바람이 이렇게 부니까 시원해요. 특히 저는 지금 운동하고 나온 상태라 몸에 땀이 많이 있는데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주니까 네, 자연 건조도 되고. 새 울음소리도 들리고요. 들리시죠? <laughs> 택배 차는 어쩔 수 없나 봐요. 아파트 단지 내에 차가 못 들어오게 한다고 했는데 그래도 무인 그 택배 보관소가 없는 관계로 네.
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. 네. 운동하고 오다가 날씨가 맑으면 한 번쯤 찍어봐야지 했는데 어저께 비가 오고 바람이 좀 많이 부는 바람에 정말 이뻤는데 많이 떨어졌어요. 비바람에. 네. 이렇게. 그죠. 아직 덜 핀 몽우리 진 것도 있긴 한데, 네. 거의 다 떨어지고. 네. 그렇죠. 자, 이제 씻으러 집으로 다시 이동을 하겠습니다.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점심 맛있게 드시고 오늘도 웃음 가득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